오모리는 높은 곳을 무서워하잖아. 오모리, 너무 무리하지 마. 다른 곳에서라도 바질을 찾을 수 있으니까. 슥. 어서 가자. 걔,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꼭대기까지 레이싱하는 거야. 1등은 당연히 내 차지라고. 자, 오모리, 이건 그저 작은 사다리일 뿐이야. 넌 할 수 있어. 나만 믿고 따라와. 진정해. 우리 모두가 널 도와주고 지켜줄게. 우리가 있으니까 두려워할 필요 없어. 네? 우리가 있어, 오모리. 그리고 우리 모두가 널 응원하고 있어. 그래, 넌 할 수 있어, 오모리. 걔, 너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. 조심 좀 해. 알았어, 알았어. 진짜. 두둥. 미끌. 아! 오모리! 오모리가 떨어진... 야, 오모리! 내가 말했지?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. 그리고 떨어지더라도 우리가 잡아줄게. 잊지마, 오모리. 넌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해. 바로 그거야! 이제 이 사다리를 오르자. 아, 헥터! 안 돼! 그만 소리 질러, 걔! 그게 뭐라고 그래? 그냥 돌 아니야? 헥터는 그냥 돌이 아니라고. 내 가족이야. 아, 그래, 그래. 헥터는 나중에 찾아보고 일단 바질을 찾는 거에 집중하자. 저거 보이지? 저 구멍이 우리를 꼭대기로 이끌어 줄 거야. 즉, 우리가 바질에게 한 발짝 가까워진다는 거지. 가자! 걔, 이건 레이스가 아니야. 우와! 야호! 내가 1등이다! 케르에게는 작은 한 발자국이지만 캐족에게는 큰 발자국이다. 어, 히로 형이다. 드디어. 그러니깐. 어, 오브리가 꼴찌네? <laughs> 내가 가장 뒤에서 오르고 있었잖아, 이 멍청아. 흥? 굳이 그렇게 유치하게 굴어야 해?
히로 오빠, 어떻게 좀 해봐. 히로 오빠? 어, 잠깐만. 일단 숨 좀 고르자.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풀밖에 없어. 하, 어, 우리 좀 쉬는 게 어때? 이동하기 전에. 어, 히로 형, 괜찮아? 알겠지만 겨우 이 정도로 지친다면 바지를 따라잡는 건 불가능하게. 프스. 응? 는 아니고. 어? 왜 그래? 저기 무언가 있어. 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그냥 잘못 본 거 아니야? 아무튼 주변에 좀 둘러보자. 응? 바질, 너야? 아! 으, 후. 북. 우주 토끼대. 진작 알아챘어야 했는데. 멈춰! 플랜트 칠을 다치게 하지 마! 야! 오브리를 화나게 하는 건 나만 할 수 있다고! 오브리는 나도 이 멍청한 도끼들아! 절대 용서 못해 이 멍청한 놈들아! 잠깐만 너희 둘! 그만 쫓아가! 바지 찾는 건 어쩌려고! 프스. 휴. 탈수, 걸어간다. 끼. 여긴 집이 아니야. 넌 네가 가다 놓은 진실에 무슨 일이 있어도 찾아내야 해. 날 구줘. 제발 잊지 마. 써니 아직 거기 있는 거 알아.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어. 제발 넌 기억해야 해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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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둑. 어.
음. 싱, 싱. 끼. 어, 오모리. 다행이다. 내가 너 찾으려고 엄청 돌아다녔어. 괜찮아서 정말 다행이야. 어, 무슨 일 있어, 오모리? 걱정 마. 내가 항상 네 곁에 있어줄게. 바질! 걔? 오브리? 너 바질 봤어? 우주 토끼들이랑 웜월드밖에 못 봤어. 그래? 그래. 그럼 히로나 오모리는? 으아! 아야야. 아, 아. 히로? 어, 안녕. 아, 너희 둘 다 괜찮아서 다행이다. 응, 우리는 괜찮아. 근데 오빠는 괜찮아? 음, 난 화난 UFO 무리한테 쫓겼었어. 하지만 걔들이 너희에게로 다시 돌아오게 해줬네. 그래서 우리가 정확히, 아니, 그래서 우리가 정확히 어디에 있는 거지? 잘 모르겠어. 그냥 거대한 쓰레기 더미 같은데. 그럼 쓰레기장인가? 이런 곳에서 바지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. 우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오모리를 찾고 다시 모이는 거야. 그 다음에 바지를 계속 찾아보자. 방금 들었어? 저 컨테이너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. 정말? 혹시 저기에 오모리, 바질, 너희야? 아, 어? 하, 그 지긋지긋한 소음이 뭔가 했군. 그래서 날 어떻게 찾았지? 부하들이 날 찾아달라 했나? 들어오게 설득하려고? 너희에겐 안 됐지만 난 돌아갈 생각이 없어. 물러가라, 지구 쓰레기들. 누구세요?